우리 법원은 중앙행정기관이나 서울에 위치한 행정기관을 상대로 제기된 행정소송의 제1심 재판을 관할하는 행정사건 전문법원입니다. 우리 법원은 1998년 개원하여 2012년 양재동 신청사 이전을 거쳐 현재에 이르고 있고 현재 140여 명의 법관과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원은 전국 유일의 행정사건 전문법원으로서 전국 법원 행정사건의 약 40%를 처리하고 있고 조세, 노동, 도시정비, 토지수용, 난민, 산재 등 전담재판부를 두어 전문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원은 전문법원의 소임을 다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행정소송의 이론과 실무, 조세소송 실무, 난민재판의 이해 등 실무지침서를 발간 개정하여 전국 법원의 행정재판에 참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개헌 무렵부터 현안이 되는 구체적인 쟁점에 관한 의견을 나누는 행정실무연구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하여 그 연구 성과물을 모아 2, 3년에 한 번씩 행정재판 실무연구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향후 우리 법원은 축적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자체적으로 행정사건 유형별 판결서 작성 방식 연구반, 사건 유형별 심리 방식 연구반, 전담 사건별 주요 쟁점 연구반을 조직하여 사실심 충실화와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법원은 행정소송 분야에 있어 최고의 전문성을 가진 법원으로 자부하고 있고 이 점에서 존재의 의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래전부터 전해내려오는 우리 서울행정법원의 모토는 행복하고 정겨운 법원입니다. 우리 법원 구성원이 모두 행복하게 근무할 수 있는 법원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셨는데 이 질문에 답하는 것이 가장 어렵군요. 저희 법원 식구들은 모두가 서로 돕고 솔선수범하고 있는 훌륭한 분들이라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합심하여 해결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원은 전문성을 강화하고 소장 접수에서부터 판결문 작성에 이르기까지 행정소송의 표준적인 모델을 정립함으로써 행정소송 분야 전문법원으로서의 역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행정소송 관계자와의 정기적인 교류와 열린법정, 법원 견학 프로그램, 시민사법위원회 활동 등 국민들과의 소통을 심화함으로써 사법부의 신뢰 증진에 노력하겠습니다.